일단 지금 구백칠십팔 번에 알파부터 먼저 대입을 해보면 이 상태에서 알파를 양쪽으로 나눠요. 그러면 알파 제곱으로 나눌게. 알파 제곱으로. 왜냐면 얘를 좀 상수항으로 만들려고. 알파 말고 알파 제곱으로 나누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지금 얘하고 얘 제곱 있는 거끼리 이렇게, 그리고 얘하고 얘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요렇게 묶이겠죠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. 자, 그리고 지금 요 부분은 내가 곱셈공식 변형을 할 수가 있지? 요렇게 통째 제곱한 거에서 통째 제곱을 해볼게. 알파 제곱 뒤에 거, 앞에 거 제곱에다가 뒤에 거 제곱, 그 다음에 곱해주면 곱, 둘을 곱하면 플러스 일인데 거기에 두 배 이렇게 되잖아. 거기에서 하여튼 이를 빼주면 얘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음. 다시 예쁘게 정리해보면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의 제곱에서 이를 뺀 거에다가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을 하고 사를 한 번 더 뺐을 때 영이 된다. 그러면 내가 이 부분을 치환을 할 수 있겠죠? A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은 영, 일 차이 나야 되니까 요렇게. 그러면 A가 x 플러스 x, 아, 알파구나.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이었는데 그게 마이너스 이 또는 뭐 삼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. 네.